오늘 템포 연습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. 템포 연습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급해지거나 긴장하거나 이러면 템포가 많이 무너지잖아요. 빨라지고. 그래서 저는 백스윙 때 좀 천천히 내가 백스윙을 하는 방법 이런 거를 위주로 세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. 우선 세 가지 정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, 첫 번째는 제가 백스윙 top 때 멈췄다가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템포를 백스윙 갔다가 멈췄다가 스윙하는 요런 템포 연습도 좀 많이 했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이것도 같이 좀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, 백스윙 때 그러면 어떠한 기준으로 멈췄으면 좋을까, 이런 저만의 기준도 좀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백스윙 때 오른발을 최대한 내가 땅끝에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 느낌이 계속 느껴지게끔 백스윙 top에서 멈춰주려고 노력했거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될 것 같고요. 세 번째도 첫 번째와 두 번째와 좀 연관이 되어 있는데, 마지막은 제 느낌이 약간 윽! 이런 듯한 느낌을 갖는 때까지 기다려준다 였거든요. 그래서 긴장되고 급해지고 이러면 스윙이 되게 빨라질 수밖에 없거든요. 저는 그 시작점이 백스윙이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좀 늦출 수 있는 템포 연습을 계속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템포 연습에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직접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. 백스윙 top에서 좀 급해지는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고요. 내가 어떤 각으로 회전이 들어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스스로 checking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백스윙 top에서 너무 많이 하면은 템포 자체적으로도 이제 느슨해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냥 1초, 2초 한 상태에서 바로 회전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사실 스윙 템포는 천천히 하면 할수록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왜냐하면 필드에 나가서는 그것보다 더 빨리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연습에는 최대한 좀 템포를 늦게 늦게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올라갈 때 어떤 기준으로 올라가면 좋을까라는 거에 대한 질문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서, 저 같은 경우는 백스윙 top을 올라갈 때 오른발을 조금 누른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 평소보다 훨씬 더 백스윙이 천천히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른발이 계속 땅에서 누른다는 느낌으로 본인이 느끼면서 올라가는 거죠. 그러면 평소보다 훨씬 더 좀 천천히 백스윙 top을 올라갈 수 있고요. 조금 더 과하게 내가 이 백스윙하는 이 몸통 쓰임이나 이런 느낌을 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기서 뭔가 윽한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있을 거예요. 무슨 의미냐면 몸통이 좀 꼬아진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들 거예요. 그러면 그 느낌이 올 때까지 회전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멈췄다가 바로 회전하는 그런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템포 연습을 했었습니다. 여기서 오른발을 누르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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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윽 멈췄다가 회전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오른발 윽 멈췄다가 백스윙 올라갈 때 이 몸이 조금 꼬아지는 그런 느낌을 집중을 하시면서 올라가는 게 제일 포인트고요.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백스윙 천천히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. 나는 되게 윽 하는 소리가 나면서 천천히 가는 것 같은데 빨리 회전 잘 되는데요? 그거는 잘 안 되고 있는 겁니다. <laughs> 그렇게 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템포를 조금 천천히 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세 단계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